<clears throat> 두께가 44mm 정도 나옵니다. 44mm. <clears throat> 여기에 이 다리를 이렇게 90도로 박을 게 아니고 이쪽으로 30도, 이쪽으로 30도, 반대로 하면 이제 60도가 되겠죠. 60도. 60도가 기운 이런 형태로 지금 다리를 끼워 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60도로 가공이 됐어요. 이쪽도 60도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넣으려고 하는데, 이게 38mm인데요. 턱 장부 초기 한 변의 길이가 지금 38mm인데, 이 박힐 곳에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이 정사각형이에요. 장부 쪽이 38mm 정사각형인데 장부 구멍이 박힐 이 장부 구멍이 한 변이 38mm로 이렇게 정사각형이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90도로 직각으로 꽂힐 때는 이게 맞는데, 이게 경사가 틀어지니까 여기서 한번 보면은요, 이 면이 지금 이렇게 경사져 있는데, 이 경사진 거를 수평으로 놓고서 이렇게 보면 마름모꼴이죠. 마름모꼴. 마름모꼴이에요. 그래서 이 장부구멍도 마름모꼴로 이 형태하고 같은, 여기서 이렇게 평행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를 이렇게 평행으로 놓고 봤을 때 이런 마름모꼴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그런데 그 다이아몬드 모양을 어떻게 그릴 거냐 이건데, 그 방법이 이거예요. 자유자를 이 사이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바닥에 평형이 되게끔 해가지고 자유자를 대면 이 각이 나옵니다. 각이요. 그래서 이거는 90도예요. 이거는 직각자로 재보면 직각자가 이게 직각이거든요. 여기가 직각인데 이게 60도 기울어져 버리니까는 다이아몬드 모양이 돼버립니다. 이 다이아몬드가. 그래서 그 다이아몬드 모양을 측정하는 방법이 자유자를 이렇게 대면은 그 각이 나오고, 여기에서 여기가 지금 바닥입니다. 반대쪽이 상판이고, 자유자를 대고서 이렇게 여기 긋고 여기 긋고, 물론 여기에서 직선을 이렇게 그어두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끝점에 위치하는 선을 이렇게 그어주고, 이 자유자가 몇 도 틀어졌는지를 한번 볼까요? 몇 도? 90도에서 몇 도 정도 틀어졌는지. 어제 13도인가 틀어졌었는데, 여기요. 선 보이시나요? 예. 자유자를 가지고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 그 다음에 직각인 선을 긋고 어느 정도 틀어졌는지 이거를 재보면, 아이고 어려워라. 이렇게 재면은 이렇게 해서 이게 90도고 틀어진 게 이만큼이니까 이만큼 틀어졌으니까 지금 105도 나옵니다. 105도. 15도 틀어졌네요. 15도. 15도면은 2로 나누면은 7.5도인가요? 7.5도. 그러면은 7.5도, 90도에서 7.5도 틀어진 만큼 반대로 돼야 됩니다. 반대로 90도에서 7.5도 이만큼이 틀어지고 90도에서 이쪽에서도 7.5도가 틀어지고 이쪽으로 이게 아니고 90도에서 7.5도 만큼 여기 됐을 때 이게 90도인데 이렇게 지금 보면요, 이 선이 90도예요. 이 선이 그런데 7.5도만큼 안쪽으로, 여기 7.5도만큼 안쪽으로, 그렇게 해서 15도가 적은 선이 되겠죠. 예. 그렇게 하고 이 길이를 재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재보면 45가 나옵니다. 45, 45. 그래서 45mm만큼 가고 이쪽으로도 45mm만큼 가고, 그 다음에 이거하고 평행인선을 그리고 이쪽도 평행인 선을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정사각형이 아니라, 정사각형은 이거였는데 7.5도만큼 줄어들고 7.5만큼 줄어든 이런 마름모꼴이 만들어집니다. 마름모꼴이. 그래서 바닥에서는 이렇게 파야 되고, 똑같은 마름모꼴이 반대쪽, 이 반대쪽에도 그려져야 되는데 위치가 옮겨져야 되잖아요. 이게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요만큼 어느 정도 움직이는 이 위치에 뚫어버리면 안 되고 여기서 이만큼이 옮겨가야 되잖아요. 이만큼이. 그 옮겨가는 그런 얼마만큼 옮겨가야 되는지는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그 상판에 뚫을 구멍이 얼마만큼 이동해야 되느냐는요, 다리가 60도가 기울어졌잖아요. 그러니까 60도만큼 이렇게 선을 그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있겠잖아요. 그 거리가 지금 재보면 25 나오거든요. 23, 24 나오거든요. 24 재보면. 그래서 24mm를 지금 이 위치에서 이쪽으로 24mm, 이쪽으로 24mm니까 여기서 이 거리가 24mm 버리면 안 됩니다. 여기 이 점에서 여기까지가 24mm를 움직이면 안 되고, 여기서 24mm, 여기서 24mm를 옮긴 거리. 그러면 여기서 이 거리는 24mm보다는 더 나오겠죠. 이게 마름모꼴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동한 위치에 똑같은 24mm를 이동해서 똑같이 이렇게 마름모꼴을 이 반대편이요, 상판에는 그려서 여기서 이렇게 관통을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끌로 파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컴퓨터를 이용하지 않고 옛날 <clears throat> 목수들이 자유자만 가지고서 그 복합각 다리를 팠던 원리입니다.